안녕하세요. 더라인 성형외과 조재호.
김윤근.
정유석입니다.
저는 이제 가끔 이렇게 이제 길 가다가 보면 편의점 앞에 파라솔 있고 테이블 있잖아요. 거기서 우리 젊은이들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우리의 젊은이들이 말입니다. 거기서 <laughs> 삼각 김밥을 먹고 있을 때를 제가 보면 마음이 너무 아픈데 어쩌다가 그러는 거죠. 늘 그렇진 않겠죠. 그래도 이제 그곳에 대해서 좀 한 말씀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사실 그 공부하다가 잠시금 먹는 게 유일한 낙일 수도 있는데 이게 시간 구분이 없어요. 틈난 대로 그냥 무슨 배터리 충전하듯이 후루룩 먹고 가는 거예요. 하고 컵라면.
삼각김밥하고 컵라면.
우리가 늘 말씀드리지만 불규칙한 식사도 문제지만 그것 자체가 가공식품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가공식품도 식품인 줄 알아요. 왜냐하면 식품이라고 돼 있는데 왜 우리가 살아있는 음식을 먹어야 돼요. 살아있는 음식이 뭐냐? 라스트다이어트 할 때 늘 말씀드린 것처럼 시즌별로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들판 음식이 살아있는 음식이에요. 굳이 또 설명을 하자면 죽은 지 얼마 안 되는 음식, 그런 음식들이 생생한 음식, 살아있는 음식인데 공장 들어갔다가 가공한 다음에 음식 모습을 하고 나온 것들을 가공식품이라고 하는데 포만감은 일으키고 배도 부르게 하지만 가짜 포만감과 가짜 영양분일 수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어쩌다가 이제 가끔 먹지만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매일 점심마다 이렇게 먹는다.
그렇죠. 그렇죠.
이거 아니죠?
불규칙하게 식사하는 것하고 그 다음에 가공된 음식 위주로 식사하는 것, 이것 때문에 다이어트가 안 됐을 건데 나를 위해서 마치 좋은 교과서를 읽듯이 좋은 영양을 먹어야 되는데 그게 뭐냐? 라스트 다이어트입니다.
저 가끔 보면요, 대부분 학생들이 좀 이렇게 살이 살짝 쪄 있어요.
그렇죠.
이제 눈코 상담하면서 볼살이나 이런 거 조금 빼고 그러면 참 이쁘겠다 이제 이런 얘기를 이제 가끔 해주거든요. 그러면 다들 뭐라 하냐면 다이어트 할 거예요. 근데 얘기를 나눠보면요, 대부분 다 굶을 거예요. 그리고 운동할 거예요.
맞아요.
뭐 이런 얘기 하거든요. 청소년들이 지나치게 너무 안 먹고 굉장히 건강에 악영향을 주지 않나 싶은데요.
그러니까요. 너무 속상한 게 우리가 지금 인구 재생산율이 얼마라고요?
네.
아, 지금 0.8 정도 된 것 같습니다. 0.8 곧 무너질 것 같습니다.
여성이 출산의 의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출산을 여성만 하지 않습니까? 남성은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데 어쨌든 여성의 건강이 그 나라의 건강에 지표가 될 수도 있는데 지금 다이어트 했다면 적게 먹고 무리한 다이어트를 한단 말이에요. 적게 먹고 무리한 운동하고.
원래 한 가구당 2.1명 정도가 태어나야지 현재 인구가 유지가 되는데 우리는 지금 0.8이라서 되게 심각한 상태에 와 있는데 원장님 지금 당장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일로서 이걸 어떻게 할 방법은 없고 이건 조금 더 이제 그 사회적 담론이 필요한 이야기인 것 같고 이 줄어드는 소수의 젊은이들만이라도 우리는 저 건강하고 튼튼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걸 떠나서 여성만의 문제로 보자면 생각보다 젊은 여성들이 대사증후군에 의한 다낭성 난포 증후군에 많이 노출돼 있어요. 많은 여성들이 살이 찌고 여드름이 나고 생리가 불규칙한 거를 단순히 비만으로만 보는데 그 안에 대사증후군이 숨어져 있었던 거예요. 대사증후군 하면 라스트 다이어트가 대사증후군의 해결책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환경오염도 그 안에 숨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젊은 여성들 몸 안에 먹고 바르고 마시는 것들이 다 환경오염은 누적되고, 그 다음에 그냥 가공식품 먹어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환경오염도 누적되고, 그 다음에 불규칙한 식사 이런 것들이 누적되고 스트레스 누적되면서 여성의 몸이 어릴 때부터 망가지고 있는 거예요. 너무 속상해요. 그럼 해결책은 뭐냐? 라스트 다이어트입니다.
가끔 뭐 이렇게 다이어트 이렇게 운동 모임에 가입하라는 뭐 이런 것도 있고.
아, 그렇죠. 어떻게 운동으로 살을 뺄 수 있을까요, 원장님?
삐삐삐. <laughs> 저는 완전 부정적입니다. 저는.
제가 운동으로 살을 뺄 수 있었다면 저는 굉장히 날씬해졌을 겁니다.
아, 그럼요. 라스트 다이어트 안 나왔겠죠. 운동으로 살 뺄 수 있었으면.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여성의 몸에 지방 조직이 울퉁불퉁한 셀룰라이트 변성이 일어나는 원인 중에 하나가 무리한 운동, 무리한 다이어트입니다.
무리한 다이어트, 결국 불규칙한 식사로 이어지는 허벅지 뒷면의 그 셀룰라이트 잘 안 없어지죠.
그렇죠.
없어지려면 복잡한 치료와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젊은 분들이 만약에 과체중으로 고민하신다면 한 번에 라스트 다이어트를 결정해 보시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운동, 식이 조절, 뭐 건강기능식품 막 이런 거 막 빙빙 돌다 오지 마시고 한번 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